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요, 칠 세대 신형 벤츠입니다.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이에요. 이 차량 일억 원가량 감가된, 그리고 키로수 짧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천팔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보험 이력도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사용감도 적기 때문에 실내 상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엔진룸 열어보면 사 점 영 브이팔 트윈터보 오백삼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 AWD 포매틱 채용하고 있습니다. 안정감을 더해주는 포매틱에다가요, 팔 기통의 강력한 성능이 합쳐져서 뭐 S클래스 하면은 사실 제가 여기서 칭찬하기도 <laughs> 민망할 정도로 워낙들 잘 알고 계시니까요. 하지만 중고차는 세상에서 딱 하나뿐이기 때문에 이 차가 좋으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자, 외관 상태 너무 깔끔한 거 보셨잖아요. 이제 실내 보여드릴 건데 확실히 주행거리도 짧고요. 잘 나왔어요. 게다가 메리트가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보증기간이 연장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까지, 그러니까 신차 warranty가 일 년 좀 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곳곳에 설명을 좀 해드릴 게 있습니다. 먼저 전동 트위터 들어가 있어요. Active ambient는 차주께서 순정형으로 요렇게 튜닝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순정 부품도 가지고 계십니다. 안쪽에 보면은 이제 발향 generator 들어가 있어서 일명 벤츠 냄새라고 하죠. 네, 요거 들어가 있고, 어, 양도 되게 많이 남아 있더라고요. 이게 공조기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향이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우아하게 흘러요. 네, 요 옵션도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 일단 보증기간 연장되어 있어서 더더욱 메리트 있어요. 위쪽에 썬루프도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요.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이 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벤츠 헤드셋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꺼냈어요. 요 안에 보관할게요. 자, 후석 디스플레이 두 개 모두 있고요. 상태 좋습니다. 탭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썬루프 일 열, 이 열 모두 들어가 있고요. 전동 sunshade 측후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 제 아래쪽에 leg rest 있습니다. 요쪽 운전석 뒤쪽은 leg rest가 없습니다. 요게 마이바흐하고 차이고요. 확실히 요런 active ambient 예쁘죠. 자, 트렁크 공간에는 요거 순정형도 보관을 해놨거든요. 트렁크 공간과 차량의 뒷모습 체크하고 오시죠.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벤츠 신형입니다. 칠 세대고요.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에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형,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천팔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천삼백오십만 원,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감가 잘 됐고요. 키로수 짧은 데다가 보증기간 연장돼 있어서 이천이십육 년 칠월까지 신차 warranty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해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일억 천삼백오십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할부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스타카와 상담하시면 됩니다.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은 수원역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열차, 고속버스 모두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봄나들이, 여름나들이 많이들 가실 텐데 날씨 좋으면 또 사고율이 높다고 하네요. 왜 그럴까 고민을 해봤는데 어, 좀 한눈 파는 게 있지 않을까. 전방주시 의무 꼭 지키시고요. 방어운전, 양보운전도 기억하시고요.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중고차 궁금하실 땐, 내 차 팔 땐 고민하지 말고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중고차는 스타카가 정답입니다.